<laughs> 짤, 신상 짤녀 아시죠 여러분? 웨드랩, 웨드랩. 제가 오늘 짤을 생성해 보겠습니다. 네, 좋아요. 네, 좋아요. 네, 좋아요. No, no, no. <laughs> 와, 어, 갑자기 현타 왔어. 몸 조심하세요. 몸 조심하세요. 몸 조심하세요. 사랑해 짤. 사랑해. 사랑해. 고기 사주세요. 신나는 짤? 고마워 짤. 고맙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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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쿵 짤? 상상도 못한 정체 짤. 떡밥 나왔을 때 행복해하는 짤. <laughs> 눈부셔. Oh, sunshine. Oh my god. 이제 여기서 이모티콘 타임. The end. 아, 보쌈이 어떤 음식이냐면 이제 외국 위브들도 있으니까 보쌈은 찌는 걸 거예요 아마. 찐다고 표현했나? 그걸 뭐라 그러지? 수증기 익혀서 먹는 돼지고기입니다. 삶는다? 삶는다? 삶는 거는 물 안에 넣어야 되는 거잖아. 삶은 고기. 아, 이렇게 표현을 하는구나. 어? 보쌈 물에 넣어서 끓이는 거야? What? 아, 이렇게 찌는 게 아니었어요? 삶아 먹는데요. Oh my god. 어떻게 내 이십이 년 인생을 뭘 처음 알았어. 술에 삶아요? <laughs> What? 술에 삶은 건 또 몰랐네? 술을 넣어요? 에이, 보쌈 넣을 때 커피를 넣는데 이거는 안 속지. 커피를 넣는 건 안 속지. 커피를 넣는다고요? 잡내를 없애려고? 나 놀리려고 하는 건가? 커피 가루를 진짜 넣네. 와우. 맞대요. 와우. 오늘 동명이가 입은 옷 약간 할머니 집 보자기 붙이, 이어 붙여놓은 것 같아. <laughs> 잠깐만요. Excuse me. What did you say? What did you say? <laughs> 어지럽지? 위브들 어지럽지? 갑자기 세로 라이브. 안녕하세요. 동띵의 세로 라이브입니다. <gasps> 컨텐츠가 생각났어. 세로 라이브 한번 해봐야겠다. 아, 약간 뮤직뱅크 카메라 같다고요? 뭔지 아시죠?
이모티콘 놀이를 해볼게요. Swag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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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나는 피어싱을 두 개나 했지. 나는 코도 뚫었지. Bam and hip hop boy. 백만 하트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, 치킨 보이스입니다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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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아, 아, 이분들, 아,
아니 그니깐요, 진희원 씨가 아까 커피를 바닥에 쏟았다니까요. 아 진짜라고요.
<laughs> 이제 이모티콘 놀이는 그만. 아, 꼬꼬를 하고 계란이 왔어요를 한번 해, 해야 된다고요? 오케이, 기다려봐요. One, two, three, four. 계란이 왔어요. 계란이 왔어요. 계란이, 계란이, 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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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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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란이 왔어. 빰, 뽕, 찌빵, 찌빵, 찌빵. 이제 저는 심심하지 않아요. 오늘 불태웠다. 안녕.